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존버의기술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에게 돈과 나라는 어, 주제를 가지고 멘탈 강의 해보겠습니다. 백지 보겠습니다. 네, 여기 그 사람이 있어요. 그렇죠? 사람이 있습니다. 아, 사람이 있어요. 어, 사람이 있는데 사람을 보고 이걸 이제 인간이라 그러죠. 인간. 어, 인간이라 그럽니다. 인간이라 그러는데 어, 사람이에요. 사람입니다. 사람이 어, 여러 가지 그 욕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욕망이 있어요. 사람에겐 어, 욕망이 있습니다. 크게 한 두 가지로 나눠보겠습니다. 돈에 대한 욕망이 있고요. 성에 대한 어, 욕망이 있습니다. 어, 대체적으로 이 돈에 대한 욕망은 어, 사람들이 그 태어나서 어, 죽을 때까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한 살이 되어서 어, 백 살이 될 때까지 어, 차트를 보게 된다 하면은 저는 돈에 대한 욕망은 어, 일정하다고 봅니다. 하지만 성에 대한 욕망은 이렇게 그래프를 그린다 하면은 한 살에서 어, 백 살까지 된다 하면은 그래프를 본다면은 이렇게 된다 생각해요. 그러니까 여기가 그러니까 한 살, 뭐, 뭐, 스무 살, 뭐, 서른 살, 뭐, 마흔 살, 쉰 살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는 이제 그 나이에 관계없이 어, 똑같다. 일정한 욕망을, 돈에 대한 욕망은 어, 누구나 나이와 관계없이 어, 똑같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 성에 대한 욕망은 어릴 때는, 아기 때는 잘 모르나 어, 성년이 되면서 성에 대한 그 욕망이 커져요. 이 두 가지를 어, 비교해 본다 하면은 어, 인간의 욕망이 어, 두 가지로 나눈다 보면은요, 왜 이게 다를까 어, 생각을 해봅니다. 이 성에 대한 욕망은 그 성인이 되면서 어, 성에 대한 욕망이 어, 커집니다. 또 나이가 들면서 어, 성에 대한 욕망은 어, 줄어들어요. 성에 대한 욕망은 어, 동물적 근성하고 똑같습니다. 인간이나 동물이나 똑같아요. 성, 그 이성에 대한 그 욕망이죠. 이성에 대한, 이성에 대한 욕망입니다. 어, 사랑을 하고 싶어요. 사랑을. 사랑, 어, 섹스입니다. 섹스. 어, 섹스에 대한 욕망이 누구에게나 있어요. 정상적인 사람입니다. 나이가 들면, 나이가 들면서 어른이 되면서 어, 성에 대한 욕망은 어, 커져요. 하지만 나이가 어, 들면은 이제는 어, 성에 대한 욕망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돈에 대한 욕망은요, 어, 돈에 대한 욕망은 어, 다릅니다. 돈에 대한 욕망은 성과는 달라요. 일정합니다. 우는 아이에게도 어, 돈을 주면은 금세 어, 울음을 그칩니다. 이렇게 죽을 때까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돈에 대한 욕망은 어, 똑같아요. 일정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물질적 욕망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물질적 욕망, 물질적 욕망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물질적 욕망, 왜 이걸 왜 돈으로 하냐면은 물질을 돈으로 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러분에게 그 돈과 나, 응? 돈, 돈과 나 여기에 대해서 한번 강의를 해볼 거예요. 이 성에 대한 거는 여러분들에게 어, 재미난 이야기 하고 싶은 것도 있지만은 여러분에게 오늘은 이 돈에 대한 것들이니까 어, 돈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사람이 있어요. 사람이 이렇게 있습니다. 사람이 있어요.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 길이에요. 사람이 있는데 제가, 어, 사람이 있는데, 어, 제가 창문으로, 제가 창문으로 거리에 지나다니는 사람들을 유심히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 사람은 어디로 갈까? 그리고 이 사람은 어디로 가는 것일까? 그리고 이 사람은 어디로 갈까? 어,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점심때 이 사람들을 본다 하면은 이 사람들은 밥을 먹으러 아마 가는 사람들 것입니다. 하지만 출근 시간에 이 사람들을 본다 하면은 다들 일하러, 어, 가는 사람이라고 우리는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녁 시간에, 어, 보면은 이 사람들은 아마 집으로 가는 사람들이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할 거예요. 하지만 이 사람들의 안을 보면은요, 이 안을 보면은 속사정, 속사정을 보면은 돈과 비교해서 본다고 하면은 이 사람은 지금 어디로 가고 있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생각해봤어요? 이 사람은 지금 무엇을 하러 갈까? 이 사람을 돈과, 어, 돈과 관련해서 생각을 해봅니다. 이 사람이 A라는 사람이고요. 어, 이 사람이 B라는 사람이고 이 사람이 C라는 사람이라고 합시다. 아마 이 사람은 돈을, 돈을 빌리러 가는 사람일 수가 있고요. 이 사람은 돈을 벌러 가는 사람일 수가 있고요. 이 사람은 돈을, 어, 저축하러 가는 사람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들은요, 모두에게, 어, 동등하게 적용이 됩니다. 왜냐하면은 A라는 사람도 돈을 벌지만은 돈을 쓰기도 합니다. 그리고 돈을 저축을 하게 돼요. 그리고 B라는 사람도 마찬가지고요. 어, C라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이 한 사람이 모든 모습을, 어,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돈은 누구에게나 항상 동등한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 돈이라는 것이 돈과 나에 대한 관계가 어떤 건지 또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여기 지구가 있습니다. 지구예요. 지구가 있습니다. 여기 사람이 있습니다. 아, 사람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 지구가 사는, 이 지구가 이렇게 있어요. 이게 사람이에요. 사람 사는 이게 그, 어, 대륙입니다. 대륙. 대륙이에요. 이렇게 있어요. 여기에 약 그 팔십억 인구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나예요. 나. 나입니다. 여기에 이제 수많은 물고기들이 있습니다. 어, 물고기들이 이렇게 있어요. 있는데 여기 수많은 이 어마어마한 이 바다가 칠십 퍼센트죠. 바다가 칠십 퍼센트입니다. 육지가 삼십 퍼센트예요. 삼십 퍼센트인데 이 칠십 퍼센트에 차지하는 이 거대한 이 바다에서 물고기 하나가 딱 있습니다. 물고기 하나가 딱 있어요. 이것이 나라는 사람의 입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나라는 사람의 입으로 들어가게 돼요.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큰, 어마어마하게 큰 이 대륙에서 팔십억이라는 인구 중에서 나라는 사람이 이 무수한 생명체 중에서 이 한 개의 물고기가 나의 입으로 들어갑니다. 나의 입으로 들어가요. 이게 나라는 사람의 얼굴입니다. 이게 물고기예요. 물고기입니다. 물고기가 이 사람의 입으로 들어갑니다.
이 물고기는 여기에서 왔어요. 그리고 나는 여기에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무수한 생명체 중에서 단 한 개의 물고기가 내 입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여러분, 이 물고기가 이 바다에서 여러분의 입까지 들어가는 과정, 여기에서는 어떠한 사건들이 펼쳐졌다고 생각하십니까? 돈이, 예? 돈이 있습니다. 돈이 이 지구상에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이 만 원짜리 한 장이 있습니다. 이 만 원짜리 한 장이 여러분의 손에 들어오기까지의 과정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절대적으로, 절대적으로 이유 없는 돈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절대적으로 이유 없이 들어오는 돈은 없다. 어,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 물고기가요, 이 어마어마하게 큰 바닷속에서 이 무수한 이 생명체 속에서 물고기 한 마리가 여러분의 입까지 들어오기까지는 어마어마한 사건을 거쳐서 여러분의 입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냥 이유 없이 여러분의 입에 들어오지는 않아요. 그렇듯이 이 돈, 이 세상에 이 수많은 돈의 이 한 장이 여러분의 손에 들어오기까지는 절대적으로 이유가 있다. 어, 이런 말씀을 하고 싶습니다. 따라서 이 돈은 있잖아요. 이 돈은 여러분에게 그만한 이유가 있어서 오는 돈입니다. 그만한 스토리가 있어요. 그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들이 이 돈이 나에게 들어올 때 이것을 어떻게 처리하는지 여기 대해서 사람들이 모르기 때문에 돈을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여기 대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사람이 있습니다. 사람이 있어요. 여기 돈이 있습니다. 여기 돈이 있어요. 돈이 있는데 이 돈은 한 살 때부터 죽을 때까지 갖고 싶은 욕망은 동일합니다. 동일하죠? 아까 얘기했습니다. 동일한데 이 돈이 여러분과의 관계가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이 돈은요, 돈은요, 저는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린다 하면은 손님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여러분의 주머니에 들어가면은 여러분의 돈이에요. 하지만 잠시 머무르는 손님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 손님이냐면은 돈만 가지고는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돈만 가지고는. 돈을 가지고 사용을 해야 돼요. 사용을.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은 돈을 쓸 줄을 알아야 돼. 쓸 줄을 알아야 돼요. 쓸 줄 알아야 된다. 어, 쓸 줄 알아야 된다. 그럼 돈을 쓰려고 하면 어떻게 쓰느냐? 여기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돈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주머니에 있을 때는 손님에 불과합니다. 이 돈을 잘 여러분들이 다스리고 이 돈을 불려야 돼요. 그래야만이 이 돈한테 해줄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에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이 돈을 커다랗게 불려가지고 좋은 곳에 사용을 해야만이 여러분들이 돈에 대한 가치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 돈에 대한 가치를 높이기 위하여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 좋은 곳에 어, 써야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좋은 곳에 써야 된다. 좋은 곳에. 좋은 곳에 씁니다. 사람들이 그래요. 아, 나 돈 많이 벌어서 불우이웃돕기 할 거야. 나는 돈을 많이 벌어서 뭐 할 거야. 야망이 큽니다. 미래도 밝아지고요. 돈만 있어봐라. 내 못한 게 뭐가 있냐. 이런 얘기 하는데 실제로 돈이 있으면은요, 불행해집니다. 어? 돈이 있으면은, 큰 돈이 있으면은, 큰 돈. 큰 돈이 있으면은 불행해져요. 불행해져요. 왜? 가난한 사람을 도와주지 않아서? 아니면 돈을 가지고 뭘 사용을 못해서? 돈을 쓸 줄 몰라서? 맞아요. 맞습니다. 맞는데 왜 큰 돈이 생겼을 때 사람들이 돈을 사용을 못하는가? 어? 왜, 왜 로또에 걸리면은, 로또, 로또 일 등이 당첨되면은 왜 불행해지는가? 이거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그래요. 아, 나 같으면은 백억만 있었으면 그렇게 안 했을 텐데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렇게 안 합니다. 그렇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실제로 백억을 가졌을 때 여러분들이 실제로 불이웃돕기를 할 것인지, 불이웃돕기 하죠. 불이웃돕기 하는데, 그리고 좋은 곳에 쓰죠. 좋은 곳에 쓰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발전을 못하고 왜 돈에 대한 가치를 왜 돈에 대한 가치를 높이지 못할까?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하는 얘기를 선생님 잘 들으세요. 이거 이, 이 강의를 여러분들이 해드린 데 있어가지고 제가 느낀 게 많습니다. 왜냐면은 여러분들 있지 않습니까? 코인을 하는 이유가 돈을 벌려고 하는 거예요. 돈을 벌려고 하는데 이 돈을 벌려고 코인을 하는 데 있지 않습니까? 이 관계성을 여러분들이 잘 몰라요. 돈을 벌고 싶어. 돈이 좋아. 그래서 코인을 해. 근데 코인을 하면서 돈을 잃어. 자꾸 돈을 잃습니다. 일억 원이 뭐 오천만 원밖에 안 됐어요. 이억 원이 이제 일억 오천 남았어요. 뭐 칠억 가지고 했는데 이제 뭐 오천만 원 남았어요. 다 쪼그라들어요. 다 쪼그라들어. 어떤 사람은 돈 벌었대요. 벌었는데 옛날에 이런 게 많아요. 그러니까 지금 번 것이 그 번 게 아닙니다. 여러분 있잖아요. 이 돈을, 어? 돈을 벌고 싶어 해요. 벌고 싶어 하고 좋은 곳에 어, 쓰고 싶어 합니다. 그런 생각을 드는데요. 그냥 돈을 벌고 싶어 하고 좋은 곳에 쓰고 싶어 하고 어떻게 할 거야 이런 것보다도 여러분 있지 않습니까? 돈을 벌려면요. 돈을 벌려면은 자격증이 있어야 된다. 자격, 자격증이라고 할게요. 자격증. 어? 돈 버는 자격증. 다시 쓰겠습니다. 돈을 버는 자격증 이렇게 하겠습니다. 돈을 버는 자격증. 말이 이상하죠? 돈을 버는 자격증. 돈을 버는 자격이 있어야 된다. 돈을 벌려면은, 예? 선생님, 돈을 벌려고 하면은, 돈을 벌, 벌려고 하면은 자격이 있어요. 자격. 자격. 자격이 있어야 된다. 자격, 어떤 자격이냐? 어? 리더십. 리더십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돈을 버는데 무슨 자격이 필요하냐? 돈만 많으면 되고 좋은 곳에 쓰면 되지. 이건 있잖아요. 너무나도 막연하다.
막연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돈을 벌려면 있지 않습니까? 돈을 공부를 해야 돼요. 돈을 공부. 돈을 공부를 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돈 공부를 잘못해요. 돈 공부한다니까 무슨 뭐 경제학 공부하려고 하고, 어? 돈에 어떤 뭐 돈을 벌기 위해서 뭐 일 하나 해가지고 뭐, 어? 저축을 하고 이런 건데요. 이거 다 필요 없습니다. 내가 지금 여러분 제가 지금 그 존버가, 어? 존버가요 돈을 뭐 벌기 위해서 뭐, 뭐 경제학을 뭐 가르쳐주고 돈을 벌기 위해서 무슨 뭐, 어? 뭐 일하는 뭐, 뭐 노동에 대한 대가를 위해서 뭐 좋은 곳에 써야 되고 이런 거 제가 강의하려고 이런 말하는 것 같습니까? 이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필요 없어요. 경제학? 웃기고 있네. 돈 벌기 위해서 경제학을 합니까? 돈 벌기 위해서 취직해가지고 뭐 좋은 곳에 무슨 뭐, 어? 뭐 아프리카에 뭐 돈 보내주고 아니에요. 필요 없습니다. 다 필요 없어요. 제가 말하는 있지 않습니까? 어? 돈. 돈을 벌기 위한 자격증이 있어야 된다. 자격증이라고 할게요. 자격증. 돈을 벌기 위한 자격. 이것이 있어야 돼요. 돈을 여러분 공부를 해야 됩니다. 어떤 공부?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리더십. 리더십이 있어야 돼요. 리더십. 리더십이 있어야 됩니다. 세계적인 부자 있지 않습니까? 다 있을게요. 세계적인 부자. 세계적인 부자를 보세요. 어? 부자를 보세요. 세계적인 부자는요, 세계적인 리더입니다. 리더예요. 세계적인 리더가 세계적인 부자예요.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저는요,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불쌍한 사람이 누구냐면은 돈은 많아. 그런데 돈을 쓸 줄을 몰라. 돈을 쓸 줄 모른다는 거는 리더십이 없다는 거예요. 리더십이 없어요. 돈만 가지고 있어요. 가지고만 있습니다. 돈 물론 쓰겠죠. 좋은 곳에 여행도 갔다 오고 건물도 사고 자식들한테 유산도 물려주고 회사도 차리고 뭐 기부도 하고 그러겠죠. 이거 말고요. 이런 거 말고 이런 거 말고 내가 뭐 이런 거 말고요. 더 좋은 거 어? 돈을 어? 벌기 위해서는 지도자가 돼야 돼. 지도자가. 지도자. 어? 지도력. 지도력. 리더십이 필요하다 이거예요. 리더십이. 이것이 진정한 어, 부자고 이 사람이 진정한 돈을 사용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오늘부터 했지 않습니까? 지금부터 돈 사용을 하기 위한 자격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돈 사용을 위한 자격. 여기에서는 선생님들이 리더십이 필요하다. 그럼 돈 사용을 하기 위한 자격에 리더십이 어, 무엇이 필요하냐? 여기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이 강의를 여러분들 한 번은 들어볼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돈을 벌기 위해서면 여러분이 돈을 벌기 위해서면 않습니까? 어? 돈을 벌기 위한 조건 이렇게 써놓겠습니다. 이렇게 써놔야겠네. 어. 돈을 벌기 위한 조건. 이러기 위해서는 리더십이 필요하다. 내가 하는 이야기를 여러분 잘 들으세요. 무조건 돈만 벌어가지고 그냥 한번 그냥 어? 천만 원으로 한 십억 벌어보자. 백억 한번 땡겨보자. 야, 뭐 무슨 비트코인 백만 원 가면 난 뭐 십조가 된다. 나는 천억이 넘는다. 뭐 할 겁니까? 불행해져요. 불행해집니다. 이것을 모르고 여러분 백억 부자 되지 않습니까? 불행해집니다. 불행해져요. 내가 여러분에게 진실되게 얘기합니다. 진실되게 얘기해요. 진실되게 얘기합니다. 돈을 벌기 위한 이 조건, 리더십이 없으면은 여러분들은 불행해진다. 불행해진다. 돈만 많은 사람이에요. 돈만 많은 사람이 가장 저는 불쌍하다고 생각해요. 불쌍하다고 생각해요. 돈은 많아. 쓸 줄은 몰라. 예를 들어서요. 강남에 가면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이 빌딩이, 어? 선생님, 이 빌딩이요. 어? 이 빌딩이 있어요. 이 빌딩이 있습니다. 빌딩이 있는데 여기 사람이 있어요. 사람이 있는데 이 빌딩의 주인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뭐냐면은 여기 초라한 이 초소에 앉아가지고 주차요원이에요. 주차요원. 그리고 도시락 싸가지고 혼자 이거 까먹습니다. 이 빌딩 주인임에도 불구하고 주차요원 하고 있어요. 어? 큰 식당 가든 합니다. 가든. 가든 하는데 여기 그 사장이 주차합니다. 주차해요. 왜? 남한테 돈 주고 싶지 않아서. 내가 주차하는 거예요. 식당 주인이. 아니면은 건물 주인이, 건물주가 주차합니다. 조그만 초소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이런 인생 사시고 싶으니까? 그러려면 돈 못 털어버려요. 그냥 주차요원으로 그냥 취직하지. 이게 나는 참 가난하고 참 불쌍한 사람이다. 이렇게 느낍니다. 여러분 있잖아요. 생활을 윤택하게 하기 위해서는 물론 돈이 필요해요. 그건 돈을 어떻게 쓰냐? 무조건 좋은 데 쓴다 생각하지 마시고요. 제가 지금 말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말하겠습니다. 리더십. 어, 리더십 필요하다. 어떤 리더십? 제가 지금 말하겠습니다. 말할게요. 잘 보세요. 돈을 벌기 위한 조건. 리더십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리더십. L E A D E R S H I P. 리더십이에요. 잘 보세요, 선생님. 리더십이 필요하다. 돈을 벌려면은 리더십이 필요해요. 리더십이 뭐냐? 어, 잘 해볼게요. 잘 얘기 잘 들어보세요. 돈을 벌기 위해서 하면은 이것이 분명히 여러분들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없으면은 여러분들은 정말 여러분들이 진짜 가난한 부자가 되는 거예요. 가난합니다. 가난한 부자고 불쌍합니다. 불쌍한 인생 사는 거예요. 이 리더십을 여러분들이 발휘를 할 때 여러분들이 큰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진정한 부자가 될 수 있어요. 제가 하는 말을 여러분 잘 들으세요. 잘 들으세요. 누구한테 공유할 필요도 없습니다. 여러분 혼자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잘 보세요. 잘 보세요. 리더십이죠? L.
L, L입니다. L은 뭐냐? 어? 말을 잘 해야 된다. 이겁니다. 사람이 부자가 되려면 않습니까? 어, 말을 잘해야 돼요. 말을. 말을 잘해야 된다. 말을. 말을 어디 가든지 말을 잘해야 돼요. 말을 어떻게 잘하냐? 쉽게, 아주 쉽게 해야 돼요. 쉽게. 어떻게? 대통령처럼. 대통령처럼 말하라. 대통령이 어떻게 말해요? 말을 쉽게, 아주 쉽게. 말이 있잖아요. 이 말이라는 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이 말이 뭐냐면은 언어를, 어? 언어를 이어주는 거예요. 그때 그때 상황에 맞는 언어를 어떻게 이으냐 따라 가지고 말을 잘하냐, 말을 못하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L, language요. Language, language, language. 따라하세요. Language. 오케이? Language. L, 어? 말을 잘해야 된다. 어떻게? 대통령처럼 말하라. 이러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말 잘하는 거예요. E, E 볼게요. E, E입니다. E. E는 뭐냐면은 education이에요. Education. Education 뭐냐면은 교육입니다. 교육. 교육. 교육을 잘 받아야 돼요. 이 부자는 않습니까? 이 부자는 교육을 잘 받아야 돼요. 옛날에요. 맹모삼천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네? 자식의 교육을 위해서 엄마가 이사를 세 번이나 했다. 이러한 고사성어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않습니까? 자식의 교육 때문에 집이 이사를 세 번이나 했어요. 이게 뭐냐면은 그만큼 여러분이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 가지고 교육이 중요하다 이겁니다. 이거는 깊이 말 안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뭐 교육이라면 환장하니까 뭐래도 투자해서 어, 교육은 시킵니다. 자식 교육은 자식 교육. 하지만은 나를 위한, 어, 나를 위한 교육을 안 받습니다. 교육 받아야 돼요. 여러분 교육 받으세요. 교육을 받은 자가 여러분 진정한 부자가 됩니다. 말을 잘하고 교육을 받아야 되고요. 세 번째는 뭐냐면 A, attitude, attitude. 자세입니다. 자세. 자세가 나와야 돼요. 자세가. 여러분 자세가 어떤 자세? 마트에 가면은 잠옷 입고 그냥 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부자 안 됩니다. 이 사람들은 문제가 있어요. 안 돼요. 어떻게 마트에 가는데 글쎄 머리 새집 짓고 잠옷 입고 마트에 갑니까? 이러면 안 된다 이거야. 자세, 이 자세가요 나와야 돼요. 선생님. 부자는 이 리더 있지 않습니까? 자세가 나와야 돼요. 자세가. 항상 여러분 있지 않습니까? 누구를 리더하려고 하면은 꾸부정하게 앉아가지고 그냥 뭐 어디 비닐봉지에다가 뭐 이렇게 막걸리 싸가지고 들고 다니면 이러면 안 됩니다. 자세가 분명하게 나와야 된다. 이 자세가 여러분의 모습을 만들어요. 자세가 매우 중요합니다. 자세가 있어야 되고요. Attitude, attitude, 자세입니다. 자세, 자세예요. Attitude, 자세. L E A D, D는 뭐냐? Decision, 결정입니다. 결정. 결정권을 가져라 이겁니다. 결정권을. 어디에 가더라도 여러분이 결정권을 가져야 됩니다. 식당을 가더라도요, 밥을 먹어요. 밥값 내주는 사람이 결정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시간, 언제 밥 먹는 시간에는 선생님이 그 결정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결정권, 어떤 일을 하더라도 여러분이 decision, 이 결정권을 가지고 있어라 이겁니다. 이것이 진정한 리더가 어, 하는 겁니다. 리더의 필요성이에요. 그러면은 L E A D E, E는 뭐냐? E. E는 emotion, emotion, 정서입니다. 정서. 정서가 올바라야 된다. 정서가 올바라야 돼요. 이상한 어떤 그 영적인 세계에 빠져들어가지고 어, 이상한 행동하지 마시고요. 정서를 올바르게 지키십시오. 정서는 곧 여러분의 심성입니다. 심성이 올바라야 된다. 어, 정신이 맑아야 된다. 정서가 안정돼야 된다. 어, 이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R, R은 뭐냐? R, R. R은 옳음, 옳음입니다. 옳음. 항상 옳은 말을 해야 되고요. 옳은 행동을 해야 되고, 그리고 타인의 모범이 돼야 돼요. 옳으면은요, 타인의 모범이 됩니다. 옳으면은 타인의 모범이 돼요. 라이트, 옳음, 옳음입니다. 옳음, 옳음이 있어야 되고요. N은 S, 그러면은 S, S는 뭐냐? S는 smile, smile. 항상 얼굴엔 미소가 가득해야 됩니다. 이 부자는요, 얼굴에 미소가 가득해야 돼요. 비, 이 부자가, 부자가 말이에요. 인상 팍팍 쓰고 다니고, 어? 막 껌 씹으면서 그냥 찌뿌리고 이러면 안 돼요, 선생님. 항상 스마일, 어? 이마에 광이 나야 돼요, 광이. 사람들 바라볼 때 웃고, 어? 항상 밝은 얼굴로 이 빛을 발산해야 됩니다. 이 빛을 발산하려면요, 사람이 웃어야 돼요. 미소. 억지로 웃을 필요는 없지만은 그래도 미소, 스마일이 항상, 스마일이 항상 얼굴에 가득 차 있어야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H입니다. H. H예요. H. 여기다 쓰겠습니다. 조그맣게 쓸게요. H. H는 뭐냐면은 헬스입니다. 헬스. 헬스. 건강. 건강해야 된다. 이거는 두말할 거 없습니다. 아무리 돈만 많고 아무리 교육 잘 받고 아무리 말 잘하면 뭐합니까? 건강해야 되니까 선생님 운동을 해야 돼요. 헬스. 헬스. 건강입니다. 건강. I. 여기다 쓰겠습니다. I. I는 뭐냐? I. I는 아이디어입니다. 아이디어. 이 아이디어. 아이디어. 아이디어가, 사람은 아이디어가 있어야 돼요. 항상 아이디어가 많으면요, 사람이 항상 생기가 돕니다. 생기가 돌아요. 그리고 재밌고 사람들이 많이 따르게 되고. 왜냐하면 아이디어가 풍부하니까. 아이디어는 하나의 생명입니다. 사람에게는 아이디어가 풍부해야 돼요. 그럼 P는 뭐냐? P. 마지막으로 P입니다. P. P는 뭐냐면은 프로모션, 프로모션입니다. 프로모션. 프로모션은 하나의 그 시스템입니다. 시스템. 단체를 이끌어내는 시스템이에요. 이 프로모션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있잖아요. 돈을 벌려면은 이러한 리더십이 갖춰야만이 돈을 벌어서 돈을 제대로 쓸 수가 있고 정말 진정한 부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 잘 보세요. 제가 하는 영상은 잘 봐야 됩니다. 저의 멘탈 강의를 여러분 세계에서 볼 수 없습니다. 좀 보니까 이런 얘기 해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돈을 벌기 위한 것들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리더십, 리더십이죠. 제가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아, 얘기할 테니까 여러분 따라해 보세요. 리더십, 돈을 벌기 위한 조건입니다. 돈을 벌기 위한 조건. 리더십이죠. L, language. 말을 잘하라. L, language, 말을 잘하라. 자, 따라하세요. 네. E, education, 교육을 잘 받아라. E, education, 교육을 잘 받아라. A, attitude, A, attitude, 자세. 자세를 올바르게 하라. 이겁니다. 자세를 올바르게 하라. attitude, 자세입니다. 자세. D, decision. 이건 뭐냐면은 D, decision, 결정권을 가져라. D, decision, 결정권. 결정권을 가져라. 이 얘기입니다. 결정권. D, decision, 결정권. 그리고 E죠. E, E는요, emotion, emotion. 정서적인 사람이 되어야 돼요. 정서가 안정되어 있어야 됩니다. Emotion, E, emotion. R, R, right, 옳음. 항상 옳은 사람이 되어야 돼요. 옳은 말을 하고 옳은 행동해야 됩니다. R, 옳음, 옳음이에요. S, 따라하세요. S, smile, smile 따라하세요. 입을, 입술을 이렇게 좀 벌려서 smile, smile입니다. Smile, smile. 오케이, smile. 제가 그 영어를 어, 한 지가 오래됐어요. 발음이 잘 안 됩니다. Smile, smile, 오케이? 어, 미소입니다. 미소, 어, 미소예요. 미소가 얼굴에 가득 차 있어야 된다. Smile, 미소. 미소 띈 얼굴을 만들어라. 이 얘기입니다. 따라하세요. Smile, 미소. Health, H입니다. H, H, health, H, health. 건강하라. 건강. Health, 건강. Health, 건강. 어, 건강하라. Health, 건강. 따라하세요. Health, 건강. 그 다음에 I죠. I. I는 뭐냐면은 아이디어. 아이디어. 항상 아이디어가 풍부해야 됩니다. 아이디어가 없으면요, 여러분 공부를 하세요. 아니면은 상상을 많이 하세요. 상상을. 상상을 많이 하면은 아이디어가 풍부해집니다. 아이디어가 풍부한 사람은요, 항상 생기가 돋아요. 아이디어를 만들어내세요, 선생님. 책을 읽고 아니면 상상을 해서 아이디어를 만들어내면 됩니다. 지도자는 아이디어가 있어야 한다는 거. 아이디어, I, 아이디어, P, P, P는 뭐냐면은 프로모션, 프로모션, 어, 제공을 해야 됩니다. P, 프로모션, 어, 제공을 하라. 이런 뜻입니다. 어, 제가 오늘은요, 오늘 여러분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 이런 말을 했어요. 음, 돈. 돈을 벌고 싶어, 사람들이. 돈. 돈을 원해. 그런데 돈을 벌고 싶어 하면은 일을 하라 그래요. 일을 사람들이. 어, 사람들이 일을 하라 이렇게 합니다. 어, 다시 쓰겠습니다. 하얀 자 쓸게요. 사람들이 어, 돈을 벌려면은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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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을 벌려면은 일을 하라. 어, 그리고 저축하라. 어, 이런 말을 합니다. 그래서 좋은 일 하라.
이렇게 우리는 배웠어요. 이것이 학교에서 어, 이렇게 배웁니다. 나는 이것이 잘못됐다. 돈을 벌기 위해서 일을 하고 일해서 저축해서 좋은 일 하라. 이거 필요 없다. 학교 공부 잘못됐다. 이겁니다. 존버가요. 어? 존버가 이렇게 분별력 있는 어? 강의를 해준다는 거 여러분 잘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저는요, 내가 한 말이 맞다 생각해요. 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요, 돈을 벌기 위해서는 리더십, 지도력이 돈을 벌기 위한 자격입니다. 돈을 벌기 위한 자격. 돈을 벌기 위해서 일하고 저축하고 좋은 일 하라 이런 거 말고 돈을 벌기 위해서는 지도력이 필요하다. 리더십. 리더십이 필요하다. 어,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리더십이 필요하다. 이런 거요, 다 필요 없어요. 이런 거 필요 없어요. 필요 없습니다. 다 필요 없고 돈을 벌기 위해서 리더십이 필요하다. L E A D E R S H I P. 외우세요, 선생님. 외우세요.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돈 벌기 위해서는 L 말을 잘해야 되고 돈 벌기 위해서는 E education 교육을 받아야 되고 A attitude 자세가 좋아야 되고 D D decision 결정권이 있어야 되고 E emotion 정서가 좋아야 되고 라이트 옳음 어? 항상 옳은 일을 해야 되고 S smile 미소가 띄어야 되고 H health 건강해야 되고 I 아이디어가 있어야 되고 promotion P 어, 제공자가 되어야 된다. 어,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이것으로요 여러분에게 어, 말씀드립니다. 어, 제가 오늘 정리하겠습니다. 돈 돈을 벌기 위한 자격 이렇게 말해도 되고요. 돈을 사용하기 위한 조건, 뭐 아무튼 돈과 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봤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얘기한 거요. L E A D E R S H I P 여기에 대한 항목을 여러분들 잘 담아두시고 코인을 해서요. 어? 코인을 해서 돈을 왕창 벌어서 좋은 일에 쓰겠다, 좋은 거 하겠다, 여행 다니겠다, 뭐 막연하게 막연하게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멋진 부자가 되자. 어? 한 번 사는 인생입니다. 한 번 사는 인생이에요. 한 번 사는 인생입니다. 언젠간 죽어요. 하지만 이왕 돈 벌어서 리더십을 발휘해서 멋지게 한번 살아보자. 어, 저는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어, 돈과 나에 대한 멘탈 강의였어요. 여러분, 오늘 강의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여러분의 부자가 되는 길에 필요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코인에서 큰 돈, 큰 수익 누리셔서요. 돈 많이 벌어서 여러분 리더십을 발휘해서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